한놈더내 위치가 발각됐다고? 어? 거기 거기 발캠 발캠 아나 이씨 그게 없는데? 내 위치가 계속 발각돼 거기 나오세요 거기 발캠 발키리캠있어 밖에 있어요 그럼 나도 해킹 오케이. Okay. 아, 뒤에 아, 저 씨. 뒤에? 뒤에, 뒤거야 뒤에, 뒤에, 뒤에. 아하! 터져봐! <laughs> 자살. <웃음> 여기! 나이스! 덕은 <laughs> 샷건이지. 그 샷건 아닌 것 같은데? 퉁퉁 쏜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샷건인데요? <laughs>